단행본 자료실은 중앙도서관 본관에 있습니다. 삼 층에는 일 자료실부터 육 자료실이 있고 사 층에는 칠 자료실과 팔 자료실이 있습니다. 자료실이 워낙 넓기 때문에 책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분류번호마다 지하철 노선도와 동일한 색깔을 부여해 자료실 바닥 곳곳에 안내선을 붙여두었습니다. 특히 두 자료실에 걸쳐 배열되어 있는 분류번호들은 점선으로 해당 서가까지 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천장 안내판과 자료실 출입구 근처 벽면 안내판을 참고하시면 자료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찾으려는 책의 위치를 좀 더 정확하게 확인하려면 홈페이지에서 자료를 검색한 다음 도서 상세 화면에서 자료실 위치 보기를 클릭합니다. 이 페이지에서 파악할 정보는 세 가지입니다. 이 자료는 사 자료실 이백이십육 번 서가 B면에 있고 사 자료실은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 양쪽에서 접근할 수 있는데 이백이십육 번 서가는 삼 다시 삼에서 접근하는 것이 빠릅니다. 브이알 투어로 확인해 볼까요? 로비에서 예약서가 옆으로 가면 이 다시 삼 계단이 있고 사 자료실로 들어가면 바로 이백이십육 번 서가가 나타납니다. 서가마다 서가 번호, 면, 분류번호가 표시되어 있어서 자료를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간혹 실시간으로 위치 정보가 반영되지 않을 수 있으니 책이 안 보일 때는 주변 칸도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료실에도 무인 대출기가 있어서 책을 찾으면 바로 대출할 수 있습니다. 단행본 자료실에는 천구백사십육 년 이후부터 현재까지 출판된 백십삼만여 권의 다양한 책들이 소장되어 있으며 국내 대학 도서관 중 가장 많은 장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책들은 주제에 따라 분류되어 있는데 음악, 문학 분야는 추가로 국가에 따라 세분되어 있습니다. 이 책들은 모두 스페인어로 출판되었지만 저자의 출신 국가에 따라 분류번호가 달라집니다. 영어권 문학은 영국, 미국, 캐나다로 세분됩니다. 참고로 벨기에, 캐나다 작가의 프랑스어 작품은 비 팔백사십, 씨 팔백사십으로 분류됩니다. 음악에서는 외국 음악과 국악의 구분을 위해 국악을 케이 칠백팔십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이렇게 분류번호 앞에 알파벳이 있는 책들은 해당 분류번호가 끝난 뒤에 이어서 배열되어 있습니다. 또 책의 한 면이 이십구 센티미터 이상인 책들은 청구기호 앞에 대가 있으며 역시 해당 분류번호 끝에 이어서 배열되어 있습니다. 팔자료실은 다른 자료실들과 달리 개인 문고로만 이루어져 있으며 자료의 보존을 위해 사전 신청 후 열람만 할 수 있습니다. 열람 신청은 홈페이지에서 자료를 검색한 다음 자료 상세 화면에서 예약 자료 요청을 클릭하여 신청하고 단행본 자료 사무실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숨겨진 책이 보이시나요? 바로 이 책입니다. 다람쥐가 도토리를 숨기면 나무가 자라지만 책이 제자리에 없으면 아무도 이용하지 못합니다. 보신 책은 제자리에 두시거나 서가 근처 선반에 고이 놔주세요. 도서관 책은 선후배, 동기, 우리 모두 다 같이 보는 책입니다. 낙서나 오염이 심한 책들은 새로 구입하기도 하지만 절판된 경우 이런 상태로 계속 보셔야 합니다. 서가에서 이렇게 아픈 책들을 발견하면 단행본 자료 사무실로 보내주세요. 최선을 다해 고치고 있습니다. 화려한 포스트잇은 본인에겐 뿌듯한 흔적이겠지만 무인 반납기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포스트잇을 제거하고 깔끔하게 만나면 좋겠어요. 단행본 자료 사무실은 사자료실 안쪽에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실 때는 직접 오셔도 좋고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셔도 됩니다. 도서관은 언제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